안녕하세요. 네. 자, 천육십일 회차. 이제 음, 내일이면은 네, 천육십일 회차의 시험을 보는 날이죠. 네, 지금은 금요일 오후죠. 오후. 네, 이제 조금만 있으면 어, 저녁이 되죠. 저녁이 되면은 어, 퇴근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어, 저녁 준비를 하시, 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요. 그리고 음, 공부를 계속 하고 계시는 분도 계실 테고요. 뭐 다양하죠. 네. 일상이 바쁜 어, 저녁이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어, 오늘은 불금이죠. 불금. 음? 불타는 금요일. 네, 그렇죠. 그러나 어, 내일 시험을 앞두고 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어, 많으실 테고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엄청나게 어, 마지막 스피치를 오늘 음, 올리시겠죠. 네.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금요일 날은 굉장히 어, 바쁜 저녁 밤이 되는 겁니다. 네. 왜 그러냐면 퇴근을 해서 집에 와서 씻고 어, 식사를 하고 잠시 휴식을 취한 다음에 어, 공부에 돌입을 하는 거죠. 그 공부에 돌입을 하는 분들이 음, 이제 두 가지 부류겠죠. 어, 하나는 혼자 독학을 하는 분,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본인이 보던 사이트 나 유튜버한테 가서 실시간 라이브 네, 중계방송을 어, 보는 거, 네, 그렇게 어, 나눠지겠죠. 네, 여러분들은 어느 쪽입니까? <laughs> 네, 대부분이 네, 라이브 중계로 네, 가시죠. 음, 이제 그 정도로 오늘은 바쁜 어, 금요일 저녁이나 밤이 되는 겁니다. 음, 특히 멤버십이 굉장히 많죠. 네, 멤버십은 보통 어떻게 해요? 목요일이나 금요일쯤에 하죠. 그분들이 멤버십 하시는 분들이요. 네.
그리고, 어, 그냥 공개방송 하시는 분들도, 어, 오늘 많이 하고요. 네, 저는 오전에 했죠. 네, 오전에, 어, 일주일 만에 했는데, 음, 어땠어요? 반응이? 좋았죠. 네, 우리 구독자님들 만나 뵙고 아주, 어, 재밌게 얘기를 했고, 네, 그 방송이 그대로 있죠. 네. 참 이게 그렇더라고요. 구독자 천 명과 천 명을 만약에 달성을 했어요. 그런데 또 조건이 하나가 무엇이냐. 어, 사천 시간, 시청시간 사천 시간이라는 조건이 또 있더라고요. 네, 아주 아이러니컬하게, 네, 그 조건 시간을 못 맞춰서, 음, 구독자 천 명이 됐어도, 음, 수익이 발생이 안 되는, 어, 그런 경우가 허다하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쇼츠는, 쇼츠 올린 조회수는 시청 시간에 들어가질 않는데요. 참 아이러니컬하게도요. 음, 그럼 어떻게 돼요? 라이브 방송이나 실시간 녹화 중계, 네, 이걸로 사천 시간, 말이 사천 시간이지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하루가 이십사 시간인데요. 사천 시간을 어떻게 채워요? 구독자도 없는데. 그렇죠? 네, 인고의 시간이죠. 한마디로. <laughs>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네, 어, 영상 시청을 아주 활발하게 해주셔야 된다는, 어, 그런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건 뭐겠어요? 음? 이 로또 분석, 로또 강의가 아주 알차야만 여러분들이 재밌게 들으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도, 어, 제 방송을 기다려 주시고 격려를 해주시는 분, 몇몇 분들이 계셔서 아주 저는 힘이 나고, 네, 보람찬 그런 로또의 세계에, 네, 서 공부를 하고 있죠. <laughs> 여러분들과 같이. 네. 자, 그래서, 어, 오늘은 아까 오전에도 얘기했다시피, 네, 이건 그냥 예상수예요. 네, 고정수가 아니라. 그러나 여러분들은 이제 경험을 몇 번 하셨죠. 네, 적중률이 괜찮죠. 적중률이. 음, 이중 한 수, 그 다음에 삼중 한 수, 그 다음에 사중 한 수. 네, 이렇게 세 개의 파트로 음, 이번 천육십일 회차의 어, 예상수죠. 음, 여기서 이제 고르는 거죠. 고르는 건 어떻게 돼요? 고르고 마킹을 하는 거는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어, 선택을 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만약에 세 가지 파트에서 운이 좋아서 다 나온다 그러면 이건 뭐 어, 미라클이죠. 미라클, 기적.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 채널에서 로또 본점 희망 채널에서 어, 상박을 하시는 분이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만약에 적중이 안 된다 그러면 음, 일단은 어, 단무지로 가겠죠. 네, 오십 대 오십인 거예요. 말 그대로. 네, 그렇죠. 자, 음, 그렇기 때문에 아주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여러분들의 선택이 음, 잘 되셔야죠. <laughs> 네. 자, 어떤 거부터 나갈까요? 가벼운 거부터 나갈까요? 무거운 거부터 나갈까요? 덜 무거운 거부터 나갈까요? 사실은 음, 모르죠. 어떤 게 무거운 건지 가벼운 건지도. <laughs> 네, 그렇죠? 자, 일단은 어, 삼중 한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사중 한수로 가야죠. 사중 한수. 네. 네 개의 숫자와 한 개의 어, 당첨번호가 나올 수 있는 사중 한수. 자, 가겠습니다. 네. 일 번, 이 번, 삼십이 번, 사십오 번. 네, 이렇게 네 개의 번호죠. 네, 사중 한수. 아주 확률은 좋죠. 확률은. 네. 그렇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렸어요. 네. 잘 생각을 좀 해보시고요. 그 내일 시험이기 때문에 네, 내일 가셔서 선택을 하셔도 돼요. 어차피 음, 일곱 시 오십구 분까지 마킹을 해서 컴퓨터 용지에 출력이 되면 되는 거니까요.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차분하게 오늘, 오늘하고 내일 어, 선택을 할 시간이 주어지는 거죠.
아주 많죠, 시간이. 음, 널널해요. 여러분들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천육십일 회차 로또는 아주 행복한 로또가 돼야 돼요. 큰 금액을 가지고 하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네, 아주 적은 금액으로 소탈하게 어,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또 다음 주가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네, 그냥 음, 재미삼아 하세요. 목숨 거시다가 큰일 납니다. 네, 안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요. 자, 그러니까 본인들 공부한 숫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걸 보시고 어, 아, 여기 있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음, 있으면은 그걸 쓰시면 되는 거고, 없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어, 버리시면 되죠. 네, 그러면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삼중 한수 나가야죠. 네. 칠 번, 십사 번, 사십오 번. 네, 이렇게 삼중 한수죠. 네. 잘 들으셨죠? 네. 자, 그거는 삼중 한수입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그것도 확률이 좋죠. 음, 최근 십 회차 열 번 중에 열 번이 다 나왔죠. 뭐 이런 확률은 뭐 정말 어, 말도 안 되는 확률이죠. 음, 로또 본점 희망 음, 정도가 돼야 네, 이런 확률을 만들죠. <laughs> 네, 음, 아주 자화자찬이 대단하지요. 음, 그러나 음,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죠. 나오면 좋은 거고요. 자, 이건 역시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린 거예요. 네, 그렇죠. 음, 거, 그렇기 때문에 천육십일 회차는 이제 사월 일일, 내일이죠. 일 호기예요. 일 호기. 삼 호기에서 일 호기로 가는, 네, 아주 음, 첫 번째 열차를 타는 거죠. 네, 일 호기 열차. 네, 음악은 잔잔하게 흐르고 있고요. 네, 자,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요? 언제쯤 천 명이 달성이 될까요? 구독자 천 명. 네. 한 몇 개월 걸리겠죠? 네, 하루에 몇 분씩 밖에 안 되니까요. 네, 그렇죠? 당장 이번 주 내일이라도 우리 채널에서 상박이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 어, 그 시기는 좀 더 앞당겨지겠죠. <laughs> 네, 꿈만 같아요. 네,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공부들 열심히 하시고요. 네, 뭐 그러시면 되죠, 뭐. 네. 다 공부해서 본인들 음, 성적에 다 좌우가 되는 거니까요. 네, 얼마나 좋아요. 네, 아주 상쾌하고 유쾌하고 통쾌하죠. 네, 그렇죠. 음, 대박도 이루시고 상박도 이루시고, 네, 중박, 소박, 네, 단무지 탈출, 네, 충분히 다 가능한 시나리오죠. 네, 단무지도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중 한수가 또 나가야죠. 이중 한수가, 네, 두 개의 숫자 중에 하나. 자, 팔 번, 십사 번. 네, 이렇게 두 개죠. 네. 자, 여러분들 선택에 달렸어요. 음, 선택들 잘 하시고요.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제가 어, 세 가지를 알려드렸죠. 음, 그렇죠? 네. 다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하나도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내일까지 어, 시간은 아주 많고요. 네, 선택의 폭은 굉장히 넓죠. 자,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구독자님들, 그리고 어, 구독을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누르세요. 제가 분명히 아까 영상에서도 좋아요를 좀 눌러달라고 했더니 몇 분밖에 안 눌렀죠? 그게 왜 그럴까요? 그 심리가 뭘까요? 굉장히 어, 재밌죠? <laughs> 네, 언제나 그래도 선택은 자유니까요. 네, 강요는 안 하게, 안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건 있죠. 어, 제가 이제 그런 걸 보고, 아, 음? 이렇게 나오면, 나오면 채널의 발전이 안 된다라는 거를, 네, 얘기는 하겠죠, 여러분들에게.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음, 뭐 수백, 수천 명이 보는 게 아니잖아요. 네. 어? 아시다시피 음? 몇십 분이 보는데 좋아요가 뭐 네 개, 다섯 개밖에 안 되면 이게 얘기가 안 되는 거죠. 분명히 내가 얘기를 했는데도. 그렇죠? <laughs> 네. 자, 아무튼 이렇게 또 녹화를 또 하나를 마치네요. 네. 어, 이 영상은 과연 몇 분이 볼지, 네, 귀추가 주목이 되고 있죠. 네. 아주 환상적으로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큰 선물이 됐으면 하는데요. 안 나와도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네, 선택은 본인 몫이니까요. 네, 천육십, 천육십일 회차. 네, 화이팅들 하시고요. 네, 어, 혹시 시간이 되면은 뭐 밤에라도 라이브를 다시 또 켤 수가 있으니까요. 네. 자, 저녁 식-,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 네, 화이팅 하세요.